새롭게 변신한 신화방송 신개념 과외 버라이어티 은밀한 과외.
고수님께 질문이 있는데,
신화방송에서만 공개하는 고수들의 속성, 단기, 쪽집게 과외 수업.
와, 진짜 대박이다.
신화방송 은밀한 과외 채널 고정.
아니 이 시간에 우리를 이렇게 모이게 한 이유가 뭡니까 대체?
우리가 벌써 신화방송을 한 지 반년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정말 빠릅니다.
오늘 회의는 우리가 지금까지 신화방송을 통해서 쌓은 여러분들의 예능 실적을 되돌아보고
예능 실적?
아니 예능 실적이요?
그렇죠. 그리고 앞으로 변할 신화방송 잘 대처할 수 있도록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아니 이제껏 아니 이제껏 이렇게 잘했는데 갑자기 또 지금 새롭게 바뀐다니요? 그게 말이 됩니까 그게?
제가 준비한 분석표를 한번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분석표까지 준비한. 아 이건 또 뭐예요 이거는? 아 이건 또 뭐예요 이거는? 사월 오일
신 씨가 한번 설명해 주시죠.
아, 지금 보시면 이게 예능 점수죠, 점수. 십 점부터 백 점까지가 점수고, 스포츠를 시작해서 여행, 농촌에서 마지막 패션까지.
스포츠 다큐 와. 네.
자, 그러면 저는 보라색이죠. 자, 저의
맨 아래에 있군요.
나쁘진 않은데요.
저의
아니, 보기 좋네요.
예.
그래프를 보면, 자, 그렇죠.
내려놓, 내려놓기.
저희가 첫 해 때 멘붕을 겪으면서 힘들어하다가 확 내려놓기를 하면서 그 내려놓은 이후로 이렇게 쫙 가요.
그렇죠.
발진해.
네.
그래서 너무 쭉 간다.
아니, 발진이 뭐야.
너무 쭉 가서 자,
아니 근데 점수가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육 개월까지니까 신화방송을 십오 년 정도 하면 그때 이제 한 백 점까지는 그때 갈 수는 있겠다 이거죠.
그 <laughs> 아니, 화이팅 해줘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네.
자, 그 다음 순위 민우군입니다. 시작을 해서
와, 바로 그냥.
어, 시작이 좋아.
스포츠 때 자,
쿵푸의 신? 쿵푸의 신?
쿵푸의 신.
아, 맞아, 맞아.
이 오두방정을 떠는 이 쿵푸의 신으로
굉장했죠.
아니,
정말 굉장했죠.
굉장히 올라갔는데 급격히 하락을 해요.
오두방정이 뭐야, 오두방정이.
요, 여기, 여기 포인트. 여행 채널 때
여행 채널.
아, 대단했습니다.
아, 저거 대단했어요, 저거. 저거 대단했어요.
이게 이제 어,
한 획을 그었죠.
아, 축하드립니다.
예.
와! 야, 야, 야!
부모님이 그거 하시고 장이 좋아지셨어요.
네. 네.
아, 진짜로.
실제로 남아공에서 따라했다고
너무, 진짜로. 너무,
대한,
유튜브에서.
너무 고마워서.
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져 주신 우리 민우.
저는 좀 우여곡절이 좀 많은 것 같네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오늘도 내려가시는 건가요?
자, 사 위 전진 씨.
전체 일직선인데.
아이고 참, 전 뭐예요?
어.
자, 자,
아이고 참, 전 뭐예요?
와.
기대치가 칠십이에요.
그냥 스트레이트
그냥
아,
그대로 전진!
스트레이트. 그냥 스트레이트야.
스트레이트 이렇게.
아, 저 친구는 전진이네.
아니 뭐, 뭐 있으나 마나 이거예요 그냥?
전진 씨는 기대치는 하고 있어요. 이 뒤에 그래프가 있다면 전진 씨는 여기서 요거를, 예, 요거를 좀 기대를 음.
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하고요.
화이팅!
앤디. 요, 요 두 방송 안에 정점을 찍죠.
정답. 정답, 좀디.
좀디.
이거는 그쵸, 좀디죠. 뭐 다른 게 있을 수가 없어요.
나야.
좀
감사합니다. 아, 요거.
거의 신화 방송을 본 모든 사람들에게 인식을 좀디로 각인을 시키지만
음, 그렇죠.
뚝 하락 생각이죠.
요게 너무 힘들었어 그때.
왜냐면 너무 세서 좀디가. 네.
인생이 굴곡이 심해. 패션 채널 때 앤디 씨가 무대에서 자기의 몸을 불사르는 투혼을 보이면서
폭발했죠, 폭발. 그렇죠.
그때 대단했어.
아, 감사합니다.
상한가 쳤습니다.
아, 그때
아.
꾸준하게 좀 올라가는 걸 기대해보고 이거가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가 이해가 안 되는데 기대치는 저랑 똑같아요.
자, 마지막.
근데 뭔가 뭐를 뭔지 뭐 사차원적인 약간 엉뚱한 느낌으로 뭔가 계속 올라가요.
아, 어? 아프리카 복수다.
그러다가 여행 채널 때 요거는 뭐 알겠지만 에디비 원더.
자, 몰래 몰래 카메라입니다, 저거. 아, 아이티비 한다.
저 회 자체가 되게 재밌었던 게 에릭의 공로라기보다 우리 멤버들의 공로죠.
그렇죠. 그 정점을 찍네요.
여기서 이제 요 두 개 마지막에 했던 에릭 소나무로 뮤직비디오에서 강렬한 인상.
글로벌 채널에서는 아
그리고 마지막 패션 채널에서는 뭐 알겠지만
그래서 춤추는 표정이 참.
에틸다.
에틸다.
에틸다로 일 위인데 자 보십시오. 에틸다, 에릭 소나무, 에티비 다 분장이라고.
에틸 원더.
다 분장.
제가 가장 존경하는 분은 심형래 씨. 예, 제가
어.
아, 영구.
궁극적으로 추구, 추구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그렇게 본인이 존경하는 분의 행위 묘사를 한번 해주시죠.
네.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아, one, 아, two.
One, two, three, four.
미쳤냐?
아, one, two, one, two, three.
어? 아니, 지금 내가 애 대표인데.
아니, 한번 해보시죠. 자, 띠리리리리리.
어, 잘한다, 잘한다.
기억하는데 여러분 다 같이 한번 해주세요. 다, 다, 다들 해주실 거죠? 갑니다.
One, two, three, four.
갑니다.
One, two, three, four.
갑니다.
One, two, three, four.
네, 옛날에는 되게 잘했는데, 그죠?
지금 이런 예능감으로
아, 부자연스러운 거 싫어요.
어? 아니, 그러니까 에릭이 웃긴 게 우리가 안 시키고 포기하면 자기가 되게 연구해가지고 띡 보여준다니까.
치려고.
이 표를 보고
에릭 씨가 연구를 하기 때문에 연구인가요?
앉으세요.
자, 앉아주세요.
여러분들 이 그래프, 이 실적표를 보고 <coughs> 느끼는 게 있습니까?
네. 처음부터 칠십이었고 마지막에도 칠십인 게 좀 아쉽고 백까지 가기 위해서 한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쉽고
네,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을 개편을 맞아서 큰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네.
뭐든지 배워보는 신개념 가,
네.
오.
어, 과외?
과외 버라이어티.
그 비싼 돈 주고 한다는 과외를 저희가.
그렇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공개되지 않았던 은밀한 비법들을 저에게 가르쳐 주실 겁니다.
어.
그래서 바로 제목이 은밀한 과외.
새로운 어떤 느낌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예, 그래프를 진짜 백 점까지 올리기 위해서 우리가 다들
오케이. 어, 긴장되는데? 그래, 우리 화이팅 해보자.
파이팅을 해줘야 돼.
오케이.
자, 시작.
자.
은밀한 과외. 화이팅! 자, 여러분 이제 은밀하게 한 명씩 따라오십시오.
우리 어디
얼른, 얼른 가요.
문 있잖아 여기.
은밀하게 이 속으로.
뭐야, 개구멍 아니에요?
야, 문이 있는데 왜?
그래, 좀.
야, 문이 있어. 아니, 은밀하게 들어가야 돼.
좀 그렇다.
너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니 무슨 정장을 입고 무슨.
좀 그래.
야, 이게 뭐야? 정장을 입고 무슨. 야, 이게 뭐야?
안 돼, 이거.
이게 뭐지? 오 my God. 아, 이게 시끄러!
어, 우리 우리.
와우.
초반에 했던 거기 같은데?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야. 야, 여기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것 같지?
자, 그렇지.
아, 뭐 여기서 뭐가 나올 것 같아.
어, 저 어디에서?
안녕하십니까?
에릭이다.
어, 저 어디에서?
안녕하십니까?
에릭이다.
은밀한 과외를 받으러 오신 신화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잘생긴 에릭인데?
저는 여러분의 과외 도우미 리다입니다.
안녕!
리다.
야, 요, 요 앞에 거
안녕.
안녕, 리다.
보자 우리.
신화방송 은밀한 과외는 특정 분야에서 최고의 비법을 가진 고수를 모셔 신화가 온몸으로 배우는 프로그램입니다.
오빠, 내가 아까 말한 게
수업 마지막에는 최고의 애제자를 뽑는 영광의 시간이 있으니 최선을 다해 배워주십시오.
애제자? 애제자?
애제자는 뭐예요? 에릭 제자예요?
No, no, no.
아니죠?
입술로 움직이기가 되게 이상하다.
기분 나쁘게 생긴 것 같아.
저 네가 그린 거지?
저기 리다 씨 말씀 더 해주세요.
제가 읽어드리는 시를 잘 듣고 제목을 맞춰주십시오. 이 시의 제목이 우리가 배울 과목입니다.
뭐야, 퀴즈야? 서로가
서로가 소홀했는데 덕분에 소식 듣게 돼.
아, 이거 되게 유명한 시인데?
덕분에 소식 듣게 돼.
서소덕소라고.
하상, 하상욱 씨.
서로가 소홀했는데 덕분에 소식.
서로가 소홀하고 덕분에 소식 듣고.
정답! 뉴스.
어.
뉴스. 정답! I love school.
우체국. 소홀했는데 덕분에 소식 듣는다.
신화방송.
되게 짠하다.
신화방송 덕분에
나, 나, 나 알았다.
뭐야?
여기 너무 써있어.
봐봐.
거기 열어봐. 뭐가 하나, 야, 아이콘이 딱 하나, 그 하나 있지.
아!
<laughs> 이거, 이거, 이거죠?
정답!
애니팡!
애니파.
애니빵!
맞죠?
정답은 애니빵입니다.
어?
애니빵?
애니방?
그러니까 방송이니까 애니빵.
자, 오늘은
교수님! 와, 야, 진짜 처음 봤어, 이거.
와우. 진짜 대박이다.
고수님께 질문이 있는데.
아, 진짜?
빵.
뭐야, 어, 뭐야, 콤보까지 쌓았습니다. 폭탄 참으셔야 됩니다.
동완이 너무 잘한다.
콤보 쌓은 다음에 폭탄.
앤디, 와,
제가 얘기한 게 귀 듣고 있는데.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영광의 우승은
자, 오늘 여러분은 최신 유행의 리더가 되기 위해 애니빵 고득점 비법을 배우겠습니다.
진짜? 대박이다.
애니빵 끊었는데 아.
네, 그럼 애니빵 고득점 비법을 전수해 주실 고수님을 모시겠습니다.
고수님 나와주세요. 고수님 나와주세요.
오, 노래.
어?
오, 노래.
어? 어? 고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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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수님. 와. 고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머리띠 너무 귀엽다. 와, 와.
어? 손이 고수 같아.
지금 뭐 하는 네?
뭐 하는 거야? 꽉
앤디 씨랑 자리 바꾸고 싶어요? 우리는 고수하면은 굉장히 좀 뭔가 연륜이 있고.
좀 나는 이게 수염 이렇게 좀 기르시고 약간 그 달인처럼 나오실 것 같아요.
어. 그치, 산에서 애니, 애니빵만 막
저 여기 구레나루 고수 같아. 꽝꽝.
그러면 우리 두 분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앉아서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애니팡 최고수대 일 위, 최고 점수 칠십이만 점, 칠십이만 점.
대회가 있어요.
현재 대학생인 최연선입니다.
와.
연선이요.
애니팡 최고수 대회 이 등, 최고 점수 육십육만 점, 최고 점수 육십육만 점, 백운중학교 삼 학년
이 등.
육십육만 점.
와우. 야, 진짜 처음 봤어, 이런 거.
고수부터 색깔 좋아.
최고자를 뽑는 그런 대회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 처음 들어. 대회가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상금도 있고?
상금은 혹시 하트로?
일 등이 일 등이 백만 원.
백만 원이요?
어, 상금을 또 대환을 또 받고.
나 궁금한 거 있어요. 진짜 한 판 딱 그걸로 운으로 하는 건지 아니면 몇 판을 해서 평균을 내는 건지.
운으로.
결승은 두 판.
복불복이네.
두 판에서 평균 내고.
진짜 떨리겠다.
애니빵을 요즘에 모든 분들이 거의 다 하시잖아요, 그렇죠?
거의 유행이죠, 요즘에.
거의 뭐 지하철, 지하철에서 보면은 다 사람들이 그것만 하고 있는 거예요.
대세 게임인데. 나 저 음악 소리 너무 좋아.
이 수가 대한민국 국민의 절반이라고 해요.
진짜요?
정말로.
아, 얼마 전에 병원에 갔는데 이 팔 기부스 하신 어떤 환자분이 입에 담배를 물고
우리 부모님도 하세요, 애니빵을.
아, 정말. 저희 아버지도 굉장히 잘했어요. 저희 아버지가 사십 몇만.
아, 최고 점수가
전진 씨 아버님 찰리박님께서 새벽마다 저에게 자랑하기는 이렇게 점수 높게 나서 자랑하는 건 제가 인정하겠는데 레벨업 하실 때마다 자꾸 자랑해요.
네.
레벨업을 했을 때 자꾸 자랑하시니까
아, 전진 아버지가?
네.
당황스러운데.
어머니 아버지가.
최고의 유행 아이콘, 국민 절반 이상이 즐기는 애니빵의 고득점 비법을 전수받기 전에 여러분들의 애니빵 평균 점수는 얼마입니까?
최고 점수는 삼십구만까지 나왔고 그리고 평균적으로 하면 십만 중반, 중후반대죠.
와, 잘해, 잘해.
그러니까.
굉장히 잘해요. 잘하는데 어, 조금 이따 한번 보겠습니다.
잘해요, 잘해요.
그래서
저는 삼십만 딱 한 번 해봤고 평균은 <laughs> 오만에서 십만 정도.
그럼
변신.
아니 저, 나도 민우 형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최고 점수는 삼십구만인데 보통 한 십일만?
와. 동완, 어우.
김동완 씨는 아 이거 애니빵을 되게 좋아하세요.
네, 진짜 동완이는 오늘 처음 했어요, 참고로.
진짜 오늘 처음 했어요.
동아예요.
김동완 군은 평균이 없는 걸로 일단. <laughs> 멤버 중에서는 앤디가 맨날 일 등에 올라와.
최고 기록이 제가 했던 거는 오십이만.
혼자?
혼자.
와, 대박.
콤보를 서른 몇 콤보까지 해봤어요.
음.
저는 최고 점수 십일만, 평균 삼, 사만,
아, 어.
삼, 사만?
그리고 잘 안 될 때는 한 팔천도 나와요.
팔천.
진짜로.
이게 가장 편하게 할 때 언제인 줄 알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가서 시원한 일을 보면서 탁탁탁 할 때 빵빵 할 때 얼마나 그
예.
이민우 씨, 저희가 이민우 씨 아침에 똥 싸는 얘기까지 들어도 됩니까?
잘 돼요 그때.
이민우 씨, 휴대전화에 저장된 친구들 중에 애니빵 점수가 가장 높은 연예인은 누구인가요?
박지빈 그 아역 배우 출신 있잖아요.
오, 예.
지빈이가 백삼십오만.
아, 아 그리고 전 전주에 그 쿨의 이재훈
와, 어떻게 이렇게?
네, 재훈이 재훈이
네.
형님께서 아마 그때 전주 육십육만으로 아마 일 등에 있었던 기억이 나고.
육십육만. 맞아요. 김동완 씨, 예? 뭔 얘기인지 알아요 지금?
<laughs> 쟤 지금 몰라 뭔 얘기하는지.
조금씩 알아가고 있어요.
Shin Hye sung 씨, Shin Hye sung 씨에게 하트 선물을 보낸 연예인은 누굽니까?
네, 네. 네. 어, 많죠. 근데 서운한 게 저는 진짜 많이 멤버들한테 진짜 잘 보내거든요.
새벽 네다시 보내지 말라니까.
근데 얘네는 내가 열 개 보내면 한두 개 보내. 너, 너, 너.
나한테도 보냈다고?
너한테 안 보내. 너는 순위 없어.
아니 저는
너 찾으려면 거의 막 오백 몇, 막 사백 막 이렇게 내려가야 돼.
그래도 찾아서 보내야지.
저는 하트 보내고 싶은데 보내는 방법을 몰라요.
근데 근데 재밌는 게 하나 뭐냐면 내가 이게 애니빵을 하기 전에 이게 하트가 날라왔을 때 아이고 나한테 이렇게 관심이 있는 거야.
근데
<laughs> 하트들이 있으니까.
아, 처음에는 약간 그럴 수 있.
어, 처음엔 그런 오해를 했어요. 아니 왜 나 하트를 보내지?
근데 저는 처음에 하려고 했는데 하트가 너무 부족하더라고요.
근데 그 하...
그래서 돈 주고도 샀어요.
아, 정말로요?
근데 아 너무 억울한 거야.
근데 하트, 하트.
이게 누가 보내주면 되는데. 그래서 그래서 만 원치 샀어, 만 원치 샀는데
몇 개 샀어, 몇 개?
와, 돈이 돈이 왜 이렇게.
웬만하면 하트 안 사는데, 그쵸?
그러니까 안 사나?
하지 않아요?
아니 혜성 씨가 웬만해서 게임할 때 돈을 안 써요.
없으니까 절대 안 쓰는데.
현질을 절대 안 하는데 현질을 하셨어요 여기다?
음.
와, 아니 근데 그런 것도 있잖아. 이렇게 초대하기 누르면 하나 주잖아요.
아, 그렇지.
나 솔직히 얘기하면 나도 그거 하다가 하트가 너무 부족해갖고 보낼까 말까 고민하다가 한 명씩 걸르다가 나중에 귀찮아서 한 명씩 그냥 다 보냈는데
그래서
그 윗순서부터.
그중에 불새 때 우리 아버지 박근형 선생님.
박근혜 선배님한테.
아, 누르고 나서 아차 했는데 박근형 선생님이 간 거야.
답장이 왔나요?
무서워, 무서워.